Don't wait for me, honey. Don't wait, 'cause I'm always heading your way. And I know exactly what I'm looking for. And as we
몸에는 수, 얼굴엔 미소, 평온한 마음, 소중한 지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일입니다. 제가 최근에 저를 위한 시간을 좀 많이 보내면서 여러분들께 너무너무너무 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은 어플이 하나 있어서 오늘 그 어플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어플은 바로 닥터나우라는 비대면 진료 어플인데요.
어, 제가 최근에 일을 좀 많이 하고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몸이 이곳저곳이 아팠는데 병원을 못 갔어요. 저의 유튜브를 오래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제가 편도 두 시간, 왕복 네 시간 직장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거의 새벽에 나가고 퇴근하고 집에 오면 거의 여덟 시가 넘어서 병원 진료는 아예 꿈도 못 꾼단 말이에요. 음, 최근엔 또 코로나가 좀 심해지면서 병원에 또 가는 것도 좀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거의 진료를 미루고 미뤘는데 제 몸이 점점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러던 차에 닥터나우라는 어플을 알게 되면서 정말 신세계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광고긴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서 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좋은 이벤트를 가져왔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직접 진료를 받는 모습들 그리고 어플 사용 방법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닥터나우는 닥터나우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의사분들과 전화 또는 화상으로 진료를 받고 진료 내용 바탕으로 닥터나우에서 약국으로 처방전을 발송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또는 택배 아니면 직접 가셔서 수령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서비스예요.
배달.
사실 저는 뭐 알고 나서 정말 신세계를 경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설날 당일 닥터나우 통해서 집에서 진료를 받을 겁니다. 닥터나우 어플로 들어가 진료 전에 약 배달받은 주소를 설정해줍니다. 홈화면을 보면 병원을 자주 찾는 증상별로 카테고리가 나누어져 있어요. 아플 때 어느 과 진료를 봐야 되지? 이런 것도 은근 고민될 때가 있거든요. 물론 과별로도 카테고리가 잘 나누어져 있습니다. 찾으시는 의사 선생님 또는 병원도 검색이 가능합니다. 이미 닥터나우를 사용 중이신 분들의 상세한 후기도 볼 수 있답니다. 저는 최근에 너무 피곤해서 그런지 방광염에 걸려서 진료를 한번 받아볼 거예요. 증상 카테고리에 들어가니 비대면 진료실에 진료 가능한 선생님들의 리스트가 보입니다. 의사 선생님들의 소개, 진료 정보, 진료 시간 등이 꼼꼼히 안내되어 있어요. 이 병원에서 비대면 진료를 하셨던 분들의 후기도 보이네요. 선생님 리뷰와 별점도 좋고 꼼꼼하게 봐주실 것 같아서 진료 신청서를 작성해 봅니다. 최근 불편했던 부분을 증상 입력 부분에 작성해줬어요. 필요시엔 이미지 첨부도 가능합니다.
진료 접수를 하면 이렇게 진료 예정 시간이 보이는데요. 구 분 뒤에 진료가 시작될 예정이네요.
안녕하세요. 여기 참편한 가정의원인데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유, 방광염 증상이 있어요?
네네.
그, 지금 그 드시는 약 따로 없으시죠? 술, 담배 안 하시고요.
네.
약 부작용 없으시죠?
네네.
네, 지역은 어디세요? 저녁에 약 음식을 좀 싱겁게 드시도록 하고 낮에는 물을 많이 드시도록 하고.
네.
네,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이 정말 친절하셨어요. 비대면 진료라 저기 멀리 계신 선생님께도 진료를 받을 수 있어서 좋네요. 전 너무 만족스러워서 리뷰에 별 다섯 개를 드렸습니다. 다른 분들도 참고하실 수 있게끔 내용을 작성했어요. 진료가 끝나니 처방전이 나왔는데요. 처방전 전송을 누르고 약을 받을 방법을 선택해줍니다. 저는 집에서 수령할 거라 배달을 선택해줬어요. 짠! 여러분, 집 앞으로 이렇게 약이 도착했습니다. 혹시라도 다른 분이 가져가실까봐 이름을 크게 적어주셨네요.
봉투를 열어볼게요. 이렇게 병원을 가지 않고도 처방받는 약이 집으로 온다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봉투를 열어보면 짜잔! 이렇게 약봉투가 배달이 됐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식후 복용, 아침약 다름으로 주의, 이렇게 주의사항도 적어주셨어요. 아까 사 일치 보내주신다고 했거든요. 짠! 약이 온 지는 좀 됐는데 제가 밥을 늦게 먹어서 이제 요 저녁 약을 먹어볼게요. 이렇게 진작 약을 먹으면 금세 나을, 사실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닌 건데 병원 진료를 못 받아서 약을 못 먹었어요. 병원 방문이 정말 쉽지 않았고 평일 말고 주말이라도 일주일 내내 일하다가 주말 딱 이틀 쉬는데 그때 병원을 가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예약을 했더라도 사실 병원 가면 대기가 오래 걸리잖아요. 특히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진료가 더 길어지면서 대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물론 제 몸을 위해선 가야 되는 건 맞지만 그래서 조금 병원에 가는 걸 미루고 미루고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닥터나우 어플을 사용하게 되면 평일, 주말 둘 다 비대면 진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병원에 가서 오래 기다리면서 나의 시간을 낭비하면서 그렇게 진료를 받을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 어, 어플이라서 더 비싸게 진료비를 받지 않을까, 뭐 수수료가 붙어서 비싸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동일하게 병원에서 받는 서비스 금액과 동일한 금액으로 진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배송비 무료 이벤트여가지고 집까지 무료로 약을 배달해주기 때문에 여러분 이 이벤트 기간 동안에 꼭 참여해보셨으면 좋겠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하나 더 마련했어요.
닥터나우에서 진료를 받고 처음 약 배달받는 분들에 한해서 더보기란에 링크로 들어가 회원 정보를 입력하면 네이버페이로 일만 원을 지급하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몸이 안 좋은 곳이 있는 분들은 닥터나우 어플 설치하셔서 꼭 한번 진행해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